안녕하십니까. 안세회계법인 대표 박윤종회계사입니다. 오늘 이제 727강은요. 회계이익과 법인세 과세표준과의 관계, 익금 손금 조정이 돼가지고 각사업년 소득이 나는 관계를 한번 알아봅시다. 이것은 우리 안세재경전을 2025년 3월 12일자 내지에 이렇게 내지에 들어가 있는 내용을 한번 제가 하이라이트 시켜서 강의 원전으로 삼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외부감사는 이제 대외적으로 자산의 신뢰성, 실제성 이런 걸 따지는 거기 때문에 재무상태표가 중심이 돼서 자산과 부채의 신뢰성과 존재, 실존재를 입증을 하는 것인데, 이거와 좀 달리 같은 절차나 같은 사람이 할 수도 있고 시점이 같지만 세무신고는, 세무조정은 손익계산서 중심이죠. 그래서 회계이익과 세무조정을 조정하는 것이다. 그런 얘기예요. 예, 그거는 이제 기본적으로 손익계산서가 작성이 되면, 손익계산서가 작성이 되고 순이익이 나온다고 치면은 이 순이익에 대해서 공시가 되는 건데, 이 순이익에 대해서 일정 비율의 법인세가 있는 것이죠. 법인세를 위해서는 이 익금 수익 쪽에서 이제 추가로 과세상 목적으로 익금에 산입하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익금에 불산입하는 게 있어요. 이걸 빼가지고 세무상의 익금, 요걸 이제 세무상의 수입이라고 그래요. 익금이라고 그러고, 그 다음 이제 손익계산서에서도 원가하고 비용인데 일반적으로 여기에다가 손금에 인정해주는 특별한 비용이 있고, 준비금이나 뭐 감가상각비 뭐 이런 것들이죠. 그 다음에 또 손금에 산입하지 않는 부분을 빼면 이것이 이제 세무상의 손금이 돼서 세무상의 익금에서 세무상의 손금을 뺀 나머지 금액이 이제 각사업년 소득이 된다, 세무소득이 된다, 이런 얘기죠. 각사업년 소득이. 각사업년 소득에 대해서 여기다 세율을 이제 2억까지는 9%가 됐고, 200억까지는 19%, 웬만한 중소기업은 다 2억과 200억 속에 다 포함이 될 거예요. 거의 한 90% 이상의 중소기업은 여기 들어가는데, 나머지 대기업들은 이제 1000억, 뭐 500억, 이렇게 100억 단위로 훨씬 더 많겠지만, 웬만한 중소기업 95% 이상의 숫자들은 다 여기 들어간다. 200억. 그러니까 2억부터 200억까지는 이제 19%, 여기다 지방주민세 1.9% 더하면 21.9%가 되긴 하겠지만, 이렇게 되는 것이죠. 거기서 이제 이렇게 산출세액이 나오고, 산출세액에서 세액공제나 감면을 빼면은 납부세액이 나와서 요거를 내는데, 이제 중간예납이나 수시납부세액, 또 원천징수세액 뺀 나머지 금액이 최종 납부세액이 된다. 이런 것이 이제 바로 회계이익과 법인세의 세금과의 전체 플로우 차트의 개념이다. 그런 얘기죠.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세무조정사항은 이제 아주 복잡한 게 많이 있는데, 이거는 이제 조세특례 제한법의 내용을 요새 이제 위하고 프로그램이나 이런 것들이 잘 돼 있으니까 그걸 보면서 잘 조정하면 되고, 기타 이제 이 조정사항 중에서 이제 이 결산 조정과 신고 조정이라는 게 있는데, 이제 이 <clears throat> 결산 조정이라는 것은 주로 회사의 세무신고서에 꼭 반영이 돼야만 인정을 해주는 항목들, 이런 것들이에요. 그래서 감가상각비 같은 것은 조서가 따로 있고, 고유목적사업준비금, 퇴직급여 충당금, 대손 충당금, 구상채권 충당금, 대손금, 재고자산 평가차손, 유형자산 평가차손 같은 것은 회사 내부의 판단과 인식과 기록에 의해서 손금과 비용 인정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이제 결산에 꼭 반영을 해 놔야 된다, 그런 얘기죠. 세무신고서만으로는 안 된다, 그런 얘기예요. 그러나 신고조사항은 주로 대외적 거래가 있는 거기 때문에 이미 객관적으로 거래가 이루어진 것이죠. 이루어진 거기 때문에 세무신고서의 손금산입 조정만으로도 비용 인정이 되는 것을 세무의 신고조정사항이라고 한다. 웬만한 거래는 다 여기에 해당이 돼서, 대표적으로 얘기하면 이제 퇴직급여 충당금 같이 충당금 개념은 결산에 반영을 해야만 인정이 되는 것이고, 퇴직 예치금이나 퇴직연금 같이 외부에다가 돈을 비용으로 예금을 하는 것은 예금인데도 그것은 신고조정에 의해서 세무신고서에 퇴직예치금, 손금산입 이런 식으로 표현만 쓰면은 손금으로 인정이 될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결산조정과 신고조정사항을 명확히 구분할 필요가 있겠다, 그런 얘기죠. 고맙습니다. 안세계 대표 박윤종회계사였습니다.